엄마는 하이디입니다. 갑자기 반찬 뭐를 해야 되나 멘붕 올 때 있잖아요. 가장 손쉬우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또 너도 나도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 먹을 수 있는 두부 무우조림 해봤습니다. 장에 가서 손두부를 하나 사왔어요. 그래서 그거 반무하고 또 무 200g 숭숭숭 썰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육수를 저는 그 새우 삶은 물로 썼거든요. 여러분 없으시면 그냥 멸치 다시 육수 씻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간은 뭘로 했냐면 굴소스로 했어요. 굴소스 한 스푼, 또 고추장, 집집마다 고추장 그 간이 틀리니까 여러분들 먹어보면서 하시면 되겠어요. 저는 2큰술을 넣었답니다. 그리고 또 고운 고춧가루 또 한 스푼 넣고요. 그리고 물을, 제일 키포인트는 물을 먼저 졸여주세요. 물 자작하게 넣어서 먼저 푹 졸이신 다음에 무가 물러지면 그 다음에 두부를 넣고 다시 한번 끓여주시는 거예요. 두부에 간이 벨 때까지 한번 바글바글 끓여주시면 두부가 단단하지 않고 맛이 없어지지 않아요. 두부를 너무 오래 끓이시면 단백질이 응고돼서 맛이 없어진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빨간 고추를 넣었잖아요. 고춧값이 안 들어요. 작년 가을에 고추를 말려서 말릴 때 씨도 빼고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아예 잘라서 말려가지고 저는 모든 음식할 때 이 고추를 쓴답니다. 돈도 절약되고 청양고추 계속 사고 빨간 고추를 요새 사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렇게 말려놓고 칼칼한 맛을 내고 이럴 때 쓴답니다. 무가 200g인데 이렇게 6조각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한 끼 정도 드실 만큼 되거든요. 그래서 국물 넣고 고추장 풀고 고춧가루 풀고 마늘 한 스푼 정도 넣고 또 이렇게 양파도 숭덩숭덩 썰어 놓고. 정답이 어디 있나요? 그냥 즉흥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서 음식하면 저희 가족이 아주 맛나게 먹겠죠. 그래서 아주 요번에 신랑 해줬더니 맛있다고 잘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두부 한번 더 졸이실 때, 이거는 지금 무 졸일 때 넣는 양념을 이렇게 새우 국물에다가 풀은 거거든요. <laughs> 고추장, 옛날에 엄마가 고추장찌개 같은 거 많이 해주셨잖아요. 대하 삶은 물에 고추장 투하하고 또 굴소스 또 한 수저 정도 투하하고, 또 집안마다 간이 틀리시니까 드셔보시고 부족하면 한 수저 더 넣으셔도 되겠지요. 그리고 저는 고추장을 조금 이제 두 수저 넣었는데 나중에 먹어보고 색깔이 안 나면 한 수저 더 넣을 거예요. 그래서 졸여주니까 조금 시간은 걸려요. 무가 익어야 되니까. 시간을 짧게 하시려면 물을 좀 얄팍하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부랑 졸여서 내니까 아주 재료는 그렇게 뭐 고급진 재료는 아니어도 먹을 때는 굉장히 고급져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대하도 넣어도 괜찮아요. 나중에 욕심나서 대하도 더 넣고 또 졸였답니다. 여러분, 음식은 정답이 없죠, 그죠? <laughs> 그리고 이 레시피대로 한다 그래도 서로 맛이 틀려요. 그죠? 무의 그 성질도 틀리고 또 두부에 두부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맛도 틀리고, 그래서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하시면 되겠고요. 이건 쪽파가 아니라 실파예요. 실파를 이렇게 가위로 숭덩숭덩 잘랐답니다. 정답은 없지요. 아주 깔끔하고 예쁘게 하는 편은 아니에요, 제가. 그렇지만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한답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참기름 넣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너무 감사했고요. 부족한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림, 구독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멀리 안 나갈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